이번에 나온 책이거든요. 한번 보세요.
감사합니다.
어떻게 나왔는지.
아유, 고생 많았습니다.
<laughs>
아이고, 어머야, 이뻐라. 아유, 어머야, 이런 좋은 기회가 있다니.
화사하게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.
예.
예.
남편한테는 말도 안 했어.
어, 정말 그러면 서프라이즈예요?
응, 이제 가서 갖고 가서 짠 해야지.
아, 진짜요? <laughs> 자서전을 만들어 보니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?
<laughs> 처음에는 그냥 생각도 안 했거든요. 근데 막상 나에게 기회가 오니까, 아, 그래, 한번 해보자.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이제 자꾸 고민이 되는 거야. 어떤 얘기를 써야 되지?
아, 그쵸.
<laughs>
이제 책으로 또 나오고 하니까.
네. 아, 주제를 막상 받으니까 고민이 되는 거예요.
음, 어,
그래가지고 이걸 어떡하지? 근데 그래도 일단은 주제별로 한 장씩 에이포 용지에다 주제를 써놓고 이제 이렇게 단가를 썼어요. 그러고는 이제 대강은 이제 큰 이제 이렇게 써야 되겠다는 생각은 있어서 썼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 얘기도 쓰고 저 얘기도 쓰고 싶고 힘들고 힘들게 살았다고 생각이 더 많았었는데 자서전을 쓰다 보니까 아, 잘 살았다.
어,
그리고 남편한테 감사하고, 솔직히 남편이 힘들게 건설 현장에서 일하니까 힘들어요. 새벽 여섯 시도 못 돼서 나가고 이제 들어올 때는 네 시도, 네 시, 다섯 시경에 들어와요, 일찍. 또 남편한테 내 인생이 있잖아요.
아, 그,
남편이 잘 돼야지 내가 내 인생이 잘 되고 뿐인 거라 난 누구한테도 그러거든요.
그쵸, 그쵸, 그쵸.
남편은 내 인생이야.
그쵸.
네. 당신 섬겨야 돼. 그런 게 이 자서전을 하면서 더 감사해요. 예.
어, 더 그게 짙어지셨구나.
예, 예, 예.
그쵸. 그 감사함이.
칠십 년 살면서 어떻게 좋은 일만 있었겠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나는 근데 거기에서 이제 불행한 일이 더 많다고 생각하고, 누구한테도 기쁜 일보다 인생이라는 기쁜 것보다 기쁘고 행복한 것보다 슬프고 괴로운 일이 더 많아. 이제 그런 말도 가끔은 썼거든요.
음, 어,
그랬는데 이거 자서전을 쓰다 보니까 즐거운 일이 더 많은 거예요.
더 많아. 더 감사한 일이 더 많고.
더 많고.
어, 그래서 자서전 제목도 감사가 넘치는 인생으로.
예, 예, 예.
<laughs> 어,
그래서, 그래서 기쁨, 소망, 사랑을 할까, 뭘 할까 하는데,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고 대표님께서 정해주셨어요.
어. 근데 딱 마음에 드셨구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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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문가는 역시 전문가.
그쵸? <laughs>
기뻤고 기쁨이고 너무 좋았어요.
<laughs>
너무 행복했어요. 그래서 아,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권하고 싶어.
음, 어, 추천, 적극 추천을 하고 싶다.
추천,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 음, 이게 꼭 이렇게 아니라도 자기 인생을 되돌아볼 수도 있고, 또 이게, 예.
음, 어, 어, 그 맞아요.
근데 이거 책을 바꿔보니까 더!
어, 더, 더,
책을 바꿔보니까 더 너무나도 감사하고, 아, 이렇게 좋은 일이 있구나.
네. 그 자서전이 완성본을 받아봤을 때 처음 느낀 감정이 딱 어떠셨어요?
너무 감사히 정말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했어요.
아, 정말요?
그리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<laughs> 어,
음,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음.
저희도 너무 뿌듯하네요.
제목이고 이 표지며 이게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고 좋았어요.
표지며, 뭐, 디자인이며, 아,
그래서 이거를 진짜 적극 다른 사람한테도 추천하고 자랑해야 되겠다.
네. 음, 네. 어, 맞아요.